안녕하세요, 수건도둑입니다. 오늘 첫 번째 구독자님, 취업을 하게 돼서 차량이 필요하게 된 이십 대 초반 시청자, 구매 예산은 사백에서 오백만 원, 용도는 출퇴근 및 쉬는 날 드라이브, 경차만 아니면 되며 선호 옵션은 후방 카메라, 주차 센서 등등 옵션이 많았으면, 다만 예산이 적기 때문에 옵션 구성은 많기가 어렵다. 그리고 두 번째 구독자님, 예산은 사백에서 오백만 원 정도, 수리비로 플러스 백에서 이백만 원 정도 보고 계시면 넉넉한 편이라고 생각이 들고, 중고차 보증으로 되면 보증으로, 보증이 참 어려운 부분이 많죠. 내가 원하는 항목들은 기가 막히게 피해가며 차량을 딱 출고하고 나서 일, 이 주 정도는 차를 미친 듯이 타보세요. 그 다음에 뭐 본인이 성능장 가서 한 번 더 성능을 받든 아니면 정비소에 가서 성능 기록부랑 다른 게 있는지 한번 쭉 확인해 보시고, 참 이게 받는 과정이 귀찮긴 한데 그래도 우리가 구매한 차값 안에 녹아있기 때문에 꼼꼼하게 꼭 살펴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용도는 대형견을 무려 세 마리 태우는 용도로 올란도, 거리는 하루에 왕복 이십 킬로미터, 장거리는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요 정도면 충분하죠. 월 유지비는 상관없습니다. 현재 팔 기통 차량 소유, 팔 기통 하면 칠오공 아이, 에스 오, 에스 오백, 오육공, 오팔공 정말 명차 같은 친구들이지만 그 친구들은 한 달에 수리비 못해도 오륙십만 원 이상 잡아야 되는 친구들이니까 선호 디자인은 올란도, 옵션은 크게 상관없는데 최고 등급인 엘티제트, 쉐보레 친구들은 어지간해선 최고 등급 엘티제트나 엘티제트가 이름 바뀐 프리미어, 제 영상 오래 보신 분들은 귀에 딱지가 않도록 들으셨죠? 연식이나 키로수 추천하실 만한 거, 젠쓰리 디젤일지 가스일지 등등. 연식은 십삼에서 십육 정도, 키로수는 십오만 정도. 제가 봤을 때 일단 예산이 많지 않기 때문에 예산에 꾸겨 넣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가스보다는 무조건 젠쓰리 들어간 일 점 육 디젤을 오늘 조건에서는 조금 더 맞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보는 차량은 쉐보레 올란도, 얘는 십오 년식에 십육만 킬로, 차값은 사백구십만 원짜리 최고 등급이었던 엘티제트 프리미엄이라서 요렇게 엘이디 테일램프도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 예쁘장한 주간주행등도 황변은 됐지만 들어가 있고 안개등도 있으며, 인테리어 보시면 이게 풀옵션 싶지만 그래도 쉐보레가 좋아하는 아이스 블루 컬러의 계기판 클러스터, 열선 시트, 풀 오토 에어컨, 핫도그 기어봉, 운전석의 부분 전동 시트, 그냥 그냥 준중형급 정도의 내장재 사양. 쉐보레 친구들은 사이드미러가 전동으로 딱 차 문 잠겼을 때 안 접힙니다. 락폴딩이라 그러죠. 그거 집 주변에서 간단하게 시공 가능하니까 옛날에는 한 돈 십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은데 요즘에는 얼마인지 모르겠습니다. 락폴딩 정도 튜닝 하시고, 이 차량은 auto light control, 후측방 경보, 크루즈 컨트롤과 한 이십 년 정도는 된 옛날 디자인의 쉐보레 핸들, 눈뽕 방지 룸미러와 하이패스, 연식이 좀 되어 보이는 블랙박스 이런 것도 갖고 오실 때 화질도 안 좋고 터치도 잘 안되고 좀 애매 모시기에 한다면 뷰게라 뭐 모시기 모시기 싼 거로 해주세요 이러면 스크린 들어간 걸로 하면 앞뒤로 한 십팔만 원, 이십만 원. 그리고 뿌연 후방 카메라. 많이들 질문 주시는 게 어? 후방 카메라 깨끗한 걸로 바꾸고 싶어요. 후방 카메라만 바꿀 수 있나요? 하신다면 자주 설명드리지만 이 소프트웨어랑 후방 카메라랑 화이트 밸런스가 맞아야 됩니다. 하다못해 알리에서 저가형 안드로이드 모니터를 구매하더라도 거기서 후방 카메라를 구매해서 장착하잖아요. 그러면 얘네 둘은 밸런스가 맞기 때문에 굉장히 깨끗하게 나옵니다. 요즘 현대기아차만큼이나 그만큼 밸런스가 중요하단 말이고, 그래도 하이 글로시 약간 넣어준, 거기에 버튼 시동 스마트 키, 꽤나 넓은 이 열 공간. 실제로 타보시면 이 공간 자체가 넓진 않습니다. 올란도라 해봤자 제가 알기로는 중형차 말리부 베이스가 아닐 거예요. 쉐보레 크루즈 베이스라서 그 한계점은 있지만 어쨌든 머리 공간이 여유가 있으니까 그런 데에서 나름 맛있는 공간성이 나오고요. 패밀리카로 봐도 충분하다. 이 열에도 열선, 사실상 쓰기 어려운 아틀란 내비게이션, 그냥 내비게이션은 스마트폰 거치해서 보시면 되며, 요건 다른 차량이긴 한데 트렁크가 요만큼이나 나오기 때문에 요거 이 열 눕히시면 제가 알기로는 한 백팔십 센티미터 정도 공간이 나오기 때문에 성인 남성 둘이서 누우면 좀 이상하겠죠. 아무튼 성인 남성 둘이서 누울 수 있는 정도의 공간은 나온다. 요 차 덩치 자체도 크루즈 베이스긴 하지만 트렁크 공간을 높게 사서 이십오 평 아파트 정도 구축으로 공간성이 되는 것 같다. 참고로 칠 인승이라서 물론 무늬만 있는 칠 인승이지만 실제로 보시면 뭐 앉을 수가 없는 삼 열이지만 가끔 정말 뭐 단거리 어 애가 삼 열에 타, 저기만 잠깐 가자, 요런 식으로는 그렇게까지 나쁘지는 않다고 생각이 들고요. 요렇게 네모 딱지 트렁크 가진 친구들, 연식 좀 있는 친구들 트렁크가 막 스물스물 내려옵니다. 여기 쇼바 두 개 바꿔주시면 좋을 것 같고, 올란도가 쉐보레라서 부품가 비싼 거 아니야? 할 수 있겠지만 신차 가액이 있잖아요. 이천만 원 중반대의 차였기 때문에 이런 부속 얼마 안 합니다. 몇만 원 안 해요. 참고로 요거는 흰 색깔 올란도인데 어, 이 친구 보면 애꾸눈으로 되어 있죠? 제가 자주 설명드리는 부분이지만 요 엘이디 끝에 아크릴에다가 빛을 쏴주는 그 초입부에 아크릴이 달고나처럼 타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황변이 옵니다. 고치려면 라이트 드러내갖고 거기를 이렇게 깎아줘야 됩니다. 아니면 교체를 하시던가. 요거 올란도 헤드램프 그렇게 안 비쌌던 걸로 기억합니다. 근데 또 바꾸려면 요 정도 연식 오백만 원짜리 차인데 요거를 바꿔? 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그냥 요렇게까지 짝짝이가 아니고 요렇게 은은한 황변이면 그냥 타시는 게 맞습니다. 요거는 방식의 차이상 어쩔 수 없는 부분이고요. 요 친구 갖고 오시면 깜장색이잖아요. 분명히 이게 막광 올라가 있습니다. 유성광택이라고 하죠. 막광이 올라가 있어서 차를 딱 갖고 왔을 땐 깨끗해. 세차 한두 번 했을 때까진 깨끗해. 근데 한 세네 번 정도 하고 내가 기계세차도 한번 돌린다 이러면 갑자기 안 보이던 실기스들이 어마무시하게 보입니다. 그러면 내가 진짜 좀 깨끗하게 타고 싶다 하신다면 동네 좀 장사 안 되는 세차장 가시면 수성광택으로, 그러니까 약재를 덮는 유성광택이 아닌 살짝 깎아내는 수성광택 같은 걸로 한번 얇게 밀어주시면 그래도 깨끗해져요. 충분히. 그 상태에서 유리막 올려주시면 그래도 생각보다는 깨끗하게 탈 수 있습니다. 올란도가 등진 좀 있어도 요 천장이 낮아서 그래도 세차하기가 어렵진 않아요. 그러니까 이왕 관리하는 거 진짜 깨끗하게. 옛날 차들이 옛날 차 같아 보이는 이유가 디자인도 있겠지만 세월 지나면서 좀 헐어 있고 요런 부분 때문에 그런 것도 있습니다. 그러면 또 여기서 어? 수건도둑님, 저는 전체 도색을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저번에도 설명드렸지만 이런 카트라이더 페인트처럼 뭐 콕 집으면 색깔이 바뀌는 그런 게 전체 도색이 아니죠. 제대로 하려면 당연히 모든 걸 탈거하고 이런 문짝에 붙은 부속들도 다 떼야 됩니다. 다 떼면 요게 부품이 멀쩡하겠어요? 당연히 다 새 걸로 바꿔야겠죠. 그리고 본넷도 탈거하고 트렁크도 탈거하고, 어 근데 저는 좀 싸게 전체 도색 이러면 그냥 붙일 거 다 붙인 상태에서 겉에 샌딩만 대충 해갖고 뿌리는 게 있습니다. 근데 그런 거 하시면 퀄리티가 이쁘장하게 안 나오죠. 그리고 원도장보다 좋은 재도색은 없기 때문에, 물론 내가 요거를 다 탈거해갖고 그 약재로 요 부속들이 갖고 있는 그런 오염물들을 싹 빼는 작업이 있습니다. 그 작업을 다 한 다음에 다시 부속 다 갖고 와갖고 깔끔하게 도색을 하면 좀 오래 갈 수 있겠지. 다만 비교적 그럴 만한 값어치가 있는 차량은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는 저기 한 천구백육십팔 년식 포르쉐 구일일 그런 차에다가 하는 거지, 요런 차들은 그냥 어느 정도 광택 내서 그냥 어느 정도 세월의 흔적은 맞고 그렇게 타는 차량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갖고 오실 때 자, 겨울철에 매매 상사에 서 있는 친구들 배터리가 아픈 경우가 많죠. 바꿔주시면 뭐 이십만 원대 정도 할 것 같고, 어? 배터리 바꿨는데도 충전이 안 돼요? 이러면 배터리를 충전해주는 충전기 문제겠죠. 그리고 쉐보레 차들 종종 있는 냉각수 같은 거 새는 것들, 그런 거는 근데 언제 발현하냐 이게 문제인 거지, 어느 자동차나 세월 지나면 고무 나 삭을게, 파이프 터질게 이러면서 깨져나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고칠 거 고치고 타겠다. 이제 십 년 넘었고 키로수도 십만 중반이면 깨끗한 차이길 바라는 게 욕심입니다. 어떤 차가 덜 폭탄일지 내가 여러 대를 비교해보면서 살펴보겠다. 요건 맞지만 하다못해 타이어 값이라도 한 사오십만 원이라도 세이브 보겠다. 요 정도 차값에서 사오십이면 큰 거니까 그런 식의 접근은 나쁘지 않은데, 차를 구매했어. 근데 무슨 특정 다이얼이 좀 뻑뻑해. 송풍구가 위아래로 뻑뻑하게 잘 안 돼. 버튼을 눌렀는데 헐거워. 요런 거는 어쩔 수 없는 겁니다. 중고차다 보니까 그냥 감안을 하고 타야 되는 거지. 요거는 제가 중고차 딜러가 아니니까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에요. 차를 갖고 올 때 그 자리에서 다 테스트를 해봐야 돼요. 요 차량의 단점은 뭐 브랜드 딱지 정도가 있는 것 같고, 뭐 부속 구하기 어렵다 뭐하다 얘기가 있지만 아직까지 뭐 그 정도의 차량은 아니고요. 디자인이 좀 불호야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디자인이지만 제가 옛날에 올란도 사려 했을 때 부모님이 어, 디자인 너무 불호다 요렇게 말씀하셨던 기억이 있고요. 그거 외에는 일단 공간성이 먹어주기 때문에 요 정도 가격대에서 엔진 변속기 큰 하자 없고 일 점 육 디젤로 보신다면 공간성 적당히 잘 나오고 옵션 정도는 포기해도 그냥 이런 공간성 보고 사신다면 그래도 꽤나 괜찮은 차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십오 년식에 십육만 킬로 거의 오백만 원짜리 올란도 점수를 줘보자면 요 정도의 점수, 디자인은 아무래도 불호가 많아서 이 점, 내구성은 젠쓰리까지 가서 뭐 변속기적으로는 큰 문제가 없으나 그래도 좋은 느낌은 들지 않아서 삼 점 오 점, 성능은 좋은 공간성, 아쉬운 옵션, 그냥 그냥 가는 주행 성능 해서 삼 점, 가격은 감가가 이쁘게 잘 됐고 내가 오백에 사서 실컷 하다가 팔아도 삼사백 받고 팔면 럭키비키 하니까 사 점 오 점, 유지비는 별다를 게 없는 그냥 이 점 영 디젤 삼 점 오 점 정도 줘봤습니다. 오늘의 구독자 퀴즈, 이 차량은 어떤 차량일까요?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 날쯤 정답 여부 말씀드리도록 하죠. 어, 마찬가지로 아이스 블루 컬러 인테리어인데 옵션은 상당히 없어 보이는, 난이도는 별 다섯 개에 한 개 반.